코비플라텍 특허 신기술 공기살균 청정기 에어플라. 큰 먼지와 반려동물의 털을 잡아주는 pre-filter, 5대 생활 유해가스 등을 제거하는 탈취 필터, 초미세먼지까지 잡아주는 HEPA 필터. 여기에 기존 공기청정기의 고정관념을 파괴한 특허 신기술 에어플라의 혁신적인 아이디어. 지금까지 세상에 없었던 3중 필터와 real bulk 플라즈마 모듈의 복합 설계, HEPA 필터에서 잡지 못한 0.3 마이크로미터 미만의 극초미세먼지, 더 작은 세균과 바이러스까지도 플라즈마에 접촉하는 순간 burning, direct killing, 살균, 확산된 OH radical이 세균을 산화시켜 살균, 슈퍼박테리아 MRSA 등 공기 중 부유세균 99.9% 살균, 오존 프리 인증 완료, 2차 감염의 위험이 높은 병원, 요양원 등 의료 관련 시설의 공기 살균, 탈취, 청정. 단순한 항균이 아닌 살균, 탈취, 청정, 3-in-1 멀티감염 관리 솔루션. 고객의 안전성을 생각한 edgeless safety 디자인과 clean air 360도 입체 분사까지 직관적이고 쉬운 동작 모드, 4단계 초미세먼지의 농도 디스플레이, 스마트 플라즈마 작동 모드 표시와 사용자 중심의 편리하고 손쉬운 필터 관리까지 공기의 살균과 깨끗하고 쾌적한 환경을 위한 새로운 제안, 에어플라. 코비플라텍.